됐어. 날씨도 날씨도 좋다 진짜.
어?
어 뭐야?
아니다!
뭐야? 어디가?
누가 연락했어?
아!
<laughs> 사랑해. 정말 사랑해.
어 누가 연락했어?
어, 예.
어? 어 어디 출국해요? 어?
아니요, 어, 그냥 오게 됐어요.
어, 진짜요?
아 그래?
아!
어 저 이런 이런 게 돼 있어?
민수 씨 잠깐만 하늘
어.
예, 예.
한 번만 찍어봐. 너무 이쁘지? 아! <laughs> 뭐야?
아니요.
여보 어딨어?
어 에이 에이 이 사람 진짜 이씨.
여보 왜?
이거 꺼졌잖아.
아, 어머 어머, 아 뭐야 이 정신 봐.
어?
됐어. 없으면 버려버리면 되지 뭐. <laughs>
아 그지?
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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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형.
어.
<coughs> 뭐야?
오, 형. 오, 비싼 거 사셨네요?
뭐 이게 뭐 비싸?
오프화이트잖아요.
화이트 이거 블랙인데?
<laughs> 아니,
블 민수 씨 뭐 색맹이에요?
아니, 아니.
색약이요? 이거 블랙이에요 블랙.
아니, 아니. 아, 형.
에?
혹시 어디서 사셨어요?
이거?
예.
서준 엄마가 사줬는데?
누, 누, 누나 이거 어디서 산 거예요?
쿠팡. <laughs> 쿠팡에서 막 이것저것 담고 나 엄청 야무지잖아.
이게
예?
이게 질이 좋아. 이게 내가 저 사줬는데 이게 질이 좋아.
괜찮지?
어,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. 뭐라 적혀 있는 거야 이거? 무, 무어 부어프가 뭐야? 여기다 이렇게 수납도 할 수 있고 좋네. 어.
여기 수납도 있고 여기다가 키링 같은 거 있잖아. 막 달고 다니거나 아니면 마스크 같은 거 이런 것도 막 달고 다니면 되게 야무지다. <laughs>
<laughs> 아 민수 씨 잠깐만 기다려봐.
예.
저기 <clears throat> 오늘은 딴 땐 촬영 다 좋은데 오늘은 좀 촬영이 좀 어려워.
예.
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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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 오늘 우리 중요한 날이어가지고.
뭐, 무슨 날인데요?
결기.
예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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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, 결기대회 이런 거예요?
결기. <laughs> 야, 아침부터 이렇게 좀 웃기는 거 이게 이래서 개그맨이구만.
예?
어? 결혼기념일 결기.
오, 아, 그래요?
결혼 안 해서 모른가 봐.
아, 어, 아니 우리 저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 또 이천이십이 년도도 잘 마무리하려고 제주도
아, 축하해요, 축하해요. 예. 예. 아, 아, 제주도요?
아, 너무 좋아.
신화월드.
아, 아,
<laughs>
제주 신화월드 알지?
예, 예,
어? 그거 우리 예약했지 다.
나는 신화월드라 해가지고 깜짝 놀란 게 뭐냐면 난 솔직히 신화 팬이었어. 난 그 신화밖에 몰라. 신화창조. 나 민우방울이었어. 네? 민우 오빠 이거 보면 나한테 연락주세요. 따릉따릉.
어, 민우가 잘생겼어, 내가 잘생겼어?
<laughs>
어?
아, 오늘 너무 신날 것만 같아.
어, 얘기 대답을 해.
자기 또 이러다 우리 싸워. 뭐 이런 걸로 그렇게.
아, 해줘. 널 살게 될 거야. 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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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따단 이거잖아.
아, 왜 그래?
누가 잘생겼어? 널 살게 될 거야. <laughs>
<laughs> 아, <laughs> 너무 웃기지?
아, 아 이게, 이게 그렇게 웃겨요? 예?
진짜 개그맨이야. 민수 씨보다도 내 남편이 정말 개그맨이야. <laughs>
잠깐만요.
네.
뭐, 아, 한 오박 육일 가시나 봐요.
아니 내일 와.
에?
내일 와. 일박 이일.
<laughs> 아, 저, 아, 저,
이것저것 싸다 보면은 짐이 나 사실 몇 개 두고 왔어. 왜? 출발하기 전에 엄청 뭐라 하는 거야. 짐 두세 개만 빼라고. 그래가지고 두세 개 다 빼고 오느라 엄청 약소하게 가는 거야, 세상에나. 나 그것 때문에 아침에 승질나가지고 한바탕 뭐라 하려다가 오늘 또 무슨 날이야?
아,
결기잖아. 그래가지고 참았어.
아, 예.
<laughs> 나는 호캉스라는 거 사실 호캉스는 되게 처음이야.
아, 예, 예,
그래가지고 나 오늘 호캉스 가서 막, 막 거기서 맛있는 것도 먹고 엄청 나 거기 있는 거 다 써보고 야무지게 다 할 거야.
아이 뭐. 아이 참.
내가 사진 많이 찍어가지고 자랑할게.
예. 예. 예.
우리 민수 씨 이렇게 바래다 주고 갈 거죠?
예?
우리 바래다 주고 갈 거지?
아, 저, 저도 그 신화월드 예약해놔가지고.
에?
네?
뭐라고?
아, 저도 그 하필이면 또 같은 날 예약을 해놨어요.
아, 그럼 잘 됐네. 그럼 우리도 이따 같이 한잔하자.
예, 저,
오늘 이따 끝나가지고 어?
예.
한잔하고 셋이서 같이 어때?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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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민수 씨, 눈치를 밥 말아 먹었어요?
어, 예?
아 됐어 됐어. 아 됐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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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기 저 신화월드 엄청 커. 엄청 커가지고 마주칠 일도 없어. 아 그래 그래. 마주칠 일도 없어. 아.
어요.
저기 혹시 죄송한데 좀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연락처 좀 줄 수 있어요?
<laughs> 아, 왜 이래? 아, 짜지 말라.
예? 저 이런 거 처음인데.
아유,
아, 저 이상형에서 그래요.
남편 있거든요.
남편 있어요?
남편 키 크고 멋진 남자 하나 있거든요.
아, 남편 있어? 아, 아쉽네. 확 오늘 개시해가지고 오늘부터 일을 하려고 그랬는데.
아, 왜 이래?
아, 번호 좀 줘요.
아, 뭐 저 남편 있고 저 믿기 어렵겠지만 애도 있어요. <laughs>
거짓말 하지 마. 누가 봐서 애 엄마야. 에? 딱 봐도 대학생인데.
믿고 있잖아.
저, 저, 형.
에?
저 금방 뭐 하신 거예요?
헌팅.
예?
헌팅. 우리 원래 이렇게 재밌게 살아. 계속 이벤트를 해줘야 된다고 계속 이렇게.
됐어.
어?
하나도 안 좋아.
어?
진짜로.
뭐 어떻게 뭐, <clears throat> 뭐 비행기 가끔만 엘에이로 돌려버려?
가고 싶은데 어디야?
<laughs>
뉴욕? 뉴욕, 뉴욕으로 확 돌려버려?
됐어. 그냥 제주도 가서 엘에이 갈비나 먹어.
내가 얘기하고, 얘기하고 와, 내가?
무슨 엘에이야. 아이고 엘아이다 엘아이.
아니야. 가고 싶은데 얘기해. 뭐 상파울로로 확 돌려버려, 저기? 어? <laughs> 확 돌려?
형,
어?
저 진짜 아저씨 같아요.
이게 뭐 아저씨야?
예?
개그인데 개그. 아, 개그를 몰라.
예.
자기야 사진 찍어줘.
좋아, 좋아. 어, 허리 더 빼봐. 어, 오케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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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
괜찮아 이 정도?
어, 어, 좋아, 좋아. 야, 완전 유럽 여행이다. 오케이, 오케이.
아 너무 신나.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누나, 형 본 거 아니에요?
민수 씨 봤잖아요. 방금 어? 오빠 보면서 눈웃음 치는 것도 기수도 분명히 봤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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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형 보고 웃은 거 아니.
우리 오빠 잘생겨가지고 본 거 나 봤어. 오빠 진짜 그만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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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앞으로 그런 거 나 시켜.
됐어, 됐어.
그래 그거 쓰고 있어. 다 가려 턱 여기까지.
아, 형님. 예, 저 지금 제주도 도착, 도착했어요. 제주도. 예, 공항, 공항. 서준 엄마랑, 예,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.
끊으라고 좀.
이따가요. 예, 이따 잠깐 들리죠 뭐. 예, 완 여기까지 왔는데 얼굴 뵈야죠.
뭘 들려. 죽을래?
아, 아, 예, 그, 그럼요. 이따, 아, 소주, 소주 한 잔. 예, 한라산으로. 예, 고등어회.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요. 자, 들릴게요. 예, 예, 예.
이거, 이거나 잡아.
아니, 아니,
무슨 고등어회야?
아니, 성수 형님인데, 우리 옛날에 그 저기 뭐야, 어? 결혼할 때 여기 저 신혼여행 올 때 다 도와주시고 했던 분이야.
아니 신혼여행 도와줄 때 그때도 수- 둘이 술 처먹어가지고 어? 신혼여행 진짜 그것 때문에 차 막 늦게 오고 막 이래서 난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면서.
아니, 내가 그때 먹는다는 게 아니고.
근데 어떻게 우리 또 오늘 여기 왔는데 또 그 형님을 왜 또 불러?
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부르는 게, 아, 부르는 게 아니고.
아니야 우리 안 놀 때 그때 아니 자기가 그러면 서울로 오라 그래. 그게 제주도에서 나오라 그래. 그 사람이 거기서 먹으면 되지 왜 제주도까지 와가지고 그 사람이랑.
아니, 또 처음에.
아유 진짜 씨.
아,
아 진짜 민수 씨 이게 말이 돼요? 아니 무슨 맨날 우리 있잖아 어디 놀러 가지? 제주도 놀러 가면은 제주도 아는 형님 부르고 뭐 강릉 가면 강릉 아는 형님 부르고 어 뭐 어디 가면 어디 아는 형님 부르고 무슨 형님이 제일 많아 제일 많아.
예.
정말 짜증나. 나 스트레스 받아. 더 이상 아 진짜 짜증나.
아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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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누나.
나 눈물까지 나올라 그래. 아니 우리 둘이 단
뭐야?
아가씨!
뭐야?
아가씨!
<laughs> 잠깐, 뭐야?
아가씨! 아, 저 시간 있어요? 어디 뭐 드라이브를 한번 땡기던가, 어? 얼른!
됐어!
아, 얼른 타! 어?
아니, 아 잠깐, 아 형, 아니, 아니 안 쪽팔려요?
아, 아저씨, 죽이지? 뭐가 쪽팔려?
문 열어줘!
아이고, 예, 그렇습니다.
아, 됐어.
Red, red, red. 정렬, 레드! 어?
예?
<laughs>
우리 갈게,
뭐?
아,
안녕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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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누나.
갈게요, 민수씨. 일단, 어. 응.
아, 저, 저, 저도 좀 타고 가면 안 돼요?
어?
아니, 제가 그 렌터카 못 빌렸어요.
아, 아, 뭐, 그, 그럼 가는 길 내려주지, 뭐. 어? 어.
아, 아 누나.
아, 그, 그, 그럼 가다가, 앞에, 앞, 앞에까지만 내려줄게. 어. 어.
예, 시, 신월드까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, 저, 누, 누나, 저, 뒤 타야 돼서 좀 잠깐만 한번 내려.
아, 예. 됐어, 괜찮아. 아이,
여자친구 없어요?
아가씨, 뭐 잠깐 뭐 드라이브 할 시간 있어요? 아, 내가 지금 딱 지나가는데, 아, 너무 이렇게 이쁜 미녀가 있으니까 그냥 지나갈 수가 없잖아.
남편 있거든요.
아, 무슨 남편이 있어. 거짓말 하지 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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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, 형.
에?
제 남편 키 크고.
가만히 있어. 지금 헌팅 중이잖아. 에? 저 헌팅 중이있어.
아, 그러니까 가시죠. 이거 좀 그만해주세요, 이거.
저, 저 매너가 좀 있어가지고 안전벨트 안전하게.
아,
우리 숙녀분은 안전, 어, 세이프티 안전.
시원해. <laughs>
아, 저, 저, 형.
예, 예.
저, 저, 죄송한데 좀 약간 부끄러워서 그런데 운전도 해주시면 안 돼요?
민수 씨, 이거 제주도야.
에? 에?
어? 꿈과 희망의 나라 제주도. <clears throat> 아, 뭐 찍는 거예요? 아, 우리 연예가 중국에서 오셨나 보네.
네?
아, 우리 저 톱스타 우리 류인나 씨 취재하러 오셨나? 아?
네?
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내가 이상해. <laughs>
우리가 손밖에 안 잡았어. 근데
됐어. 방 두 개로, 방 두 개로 예약 잡았지?
아, 근데 우리 손밖에 안 잡았는데 방이 하나밖에 없네.
한 방에서 못 자. 됐어. 무슨 소리야 그게. 그러면은 오빠는 소파에서 자세요. 저는 침대에서 잘게요. <laughs>
아, 내가 당연히 내가 저, 어?
아, 저,
소파 소파에서만 자지. 근데 내가 아, 등이 좀 아파가지고 이게 소파 잘 수 있으면 왜?
아, 저 형. 아, 이거 좀, 좀 듣기 싫어서 그런데 이건 좀 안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왜? 재밌잖아. 이런 거 이런 거 써. 이런 게 개그야. 즐겨!
가세요!
즐겨! Come on!
형!
Let's go!
형! 잠깐만! 아니, 잠깐만!
아저씨 즐겨!
아, 음악 좀 꺼주세요!
더 크게!
음악에 몸을 맡겨.
Are you ready? Shake it!
야! 누나!
가자! 어디로?
누나!
가자! 야, 야, 야!
형, 형. 아, 지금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요.
왜, 왜, 왜?
금방 저 옆에 지나가던 차 엄청 비웃던데요.
아, 민수 씨, 남 시선 신경 쓰지 마.
아, 진짜인데요.
왜 이렇게 못 놀아, 개그맨인 사람이. 자, 가자.
우와, 너무 고급스러워.
어때?
와.
어때, 어때?
너무 좋다.
어때?
아, 형.
어?
너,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? 너무, 너무 좋은데?
아이씨, 다 내가 인맥이 있어요. 예?
예?
예? 아는 형님. 황희형, 황희형.
아, 황양해 준 거예요?
어, 어, 황희형. 이거 봐.
황희 오빠 고마워.
아.
저 뭐야?
오, 이거 일로 봐, 일로 봐.
우와.
어, 뭐 이벤트 하네. 제이에스더블유 카운트다운 이천이십삼?
우와.
아, 이거 연말에 저기 뭐 공연하나 보네.
아, 진짜?
어.
십이월 삼십일이랑 십이월 삼십일일 카운트다운 파리.
삼십일일. 오, 저 뭐야?
어머.
코요태 바다 이재훈 노라조. 오.
어머, 완전 추억의 가수길이네. 나 신지 언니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.
에,
신지 언니 사랑해요.
에, 에,
<laughs>
맨날 저기 무브먼트 다 나오네. 타이거 제이케이, 윤미래, 비, 다이나믹 듀오, 어, 비비, 어?
우와. 아니 여기 부부 있잖아. 여기 부부. 여기 부부. 우리, 어? 우리 부부 못 따라와. 저 부부들은.
아이, 못 따라오지. <laughs>
<laughs> 아 진짜 뭐야, 이렇게 방도 많은데 뭐 방 한 개만 했어요 오빠?
아이. 아니, 그 방이 왜 다 나가고 이제 한 개밖에 없대.
아 됐어요 진짜.
아, 진짜 나, 나 이런 사람 아닌데.
아, 저, 저, 저,
어, 왜?
아 나 술 너무 취.
어.
술 안 드셨잖아요.
재밌잖아. <laughs> 재밌잖아, 민수 씨.
아 오빠 뭐해요?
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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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아 뭐야.
자, 뭐야?
어머 뭐야?
뭐야?
어!
아, 이거 뭐야 이게?
우와.
이거, 이거, 아니, 너무, 아, 여기 와봐, 여기 와봐, 여기 와봐.
자기 어디 있는데 넓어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잖아.
여기, 여기요.
여보
여보세요. 여기 와보세요.
뭐야?
봐봐, 민수 씨. 와.
오, 오, 와, 진짜 좋은데요?
황형님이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야?
아 뭐야, 수영장 있는 거 나한테 얘기해줬으면은 나 그 비키니 갖고 왔지.
안, 안 돼요, 그 누나.
어?
네?
몸짱이야, 몸짱. <laughs> 몸짱.
아, 됐어요.
야.
진짜야. <laughs>
예, 형님. 예, 용남입니다. 예. 아유, 지금 예, 방금 도착했어요. 여기 신화월드. 아니, 여기 무슨, 아니, 뭐 이렇게 큰 방을 주셨어요. 아유, 스위트룸이라고? 스위트룸이래. 여보, 스위트룸이래.
자기야 이거 봐. 자기야.
아, 여보. 아, 저, 여보란다. 형님. 아, 저기.
와, 이거 커피도 이거야.
아, 그, 그, 그거 건드리면 안 돼.
스타벅스.
뭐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
왜? 왜?
그거 먹으면 안 돼. 아, 아, 이거 먹으면 아, 안 돼. 뭐, 아, 물, 물만 먹, 물만 먹어.
나 맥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맥주.
먹으면, 아, 먹으면 안 돼.
아 왜?
먹으면 안 돼.
야, 야, 야.
먹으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아니, 우리 좋은 거 해주셔가지고, 진짜.
아, 형, 누나 이거 비싸지 않아요?
아, 아, 제가 저희 그 가게에서 한번 크게 대접을
에?
아, 드세요?
할게요. 예. 아, 이거 재밌게 놀고 올게요. 여보! 그거 먹으면 안 돼! 그, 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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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딴 게 아니고, 예.
진짜 너.
서준 엄마.
어, 오빠 너무너무 고마워. 어, 어. 진짜? 나 진짜 잘 놀고 갈게. 나 좋은 짝지 내가 무조건 연결시켜준다고 내가 약속했던 거 기억나지? 진짜 그 무조건이야, 알았지? 기다리고 있어. 나 무조건 좋은 짝지 계획대로 갈게. 어, 고마워 오빠.
아유.
안녕. 오빠 꼭 여기서 주무세요 오늘. 저는 저기서 잘 거예요.
아, 너 뭐, 아니 잠깐만, 여기 추운데 난방도 안 되는데.
됐어, 여기 문 꼭 닫고 잘 거예요. 여기 올 생각 하지도 마세요.
아이 진짜.
아, 형, 형, 저, 저 그런 상황극 할 거면 저 갈게요.
아, 가자, 가자, 나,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서 보고 저기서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왜, 왜, 왜?
그 내가 이따가 밖에 나가서 내가 뭘, 뭘, 뭘 좀 할 거거든, 이벤트를.
예? 예.
그때 좀 잘 좀 찍어줘. <coughs> 잘 좀 찍어줘.
아, 제가, 아, 형, 뭐, 뭐 한다고요?
이벤트를 내가 준비를 했어요.
이벤트요?
이벤트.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그거를 동영상으로 잘 좀 찍어줘요.
뭐, 뭐?
같이 결혼식 영상처럼 좀 오래오래 기억될 수 있게 좀 찍어줘. 무대.
예?
무대, 무대. 우리들만 비밀이야.
예.
아, 자기 이거 핑크밀리잖아, 핑크밀리.
핑크, 핑크 블루 뭐야?
아, 이거 분홍색이잖아. <laughs> 어? 아, 뭐야? 자기야, 저 하늘의 문, 하늘의 문.
뭐야?
아,
어, 서봐, 서봐, 서봐. 서봐.
하늘 많이 보이고 다리 밑에 짧게 보이게.
됐어.
자기야, 그리고 손 잡아줘. 여기 손. 불러야지, 나.
자기야. 됐어, 그만해.
반지 나왔어?
나왔어, 나왔어.
반지 확실히 나왔어?
아, 나왔어. 그만 찍어.
하늘이 더 많이 나오게 해야지.
아, 나왔잖아.
아, 저, 아, 저 형.
나왔는데 왜 그래? 어?
뭐야?
제대로 찍었는데 왜 그러냐고. 왜 나한테 뭐라 그래?
아, 이거 구도가 여긴데. 이렇게 찍 여기 계단이 너무 많이 나왔잖아.
걔가 똑같이 찍었는데 왜, 왜 그래?
아, 왜 똑같이 찍어? 이거 인터넷 나온 인터넷 나온 거 보면 이렇게 이쁘게 찍고 이거 하늘 많이 나오게 찍었어야 했는데 왜 이렇게 다리 이런 밑에 부분 많이 나왔냐고.
왜? 아, 하라대로 했는데 왜 그래? 잘 찍었는데.
아, 형, 형, 형. 왜, 왜, 왜 갑자기 소리를 그렇게 치세요?
이렇게 좀 쌓아놓고서 나중에 이따 또 이렇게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됐어.
이게 뭐야, 각도가 또.
아, 뭐 맞잖아.
이거 엉덩이 너무 이상하게 나왔잖아.
아니, 맞잖아, 그거.
아니, 얼굴 내가 눈 감을 때 찍으면 어떡해. 내가 나 하나 둘 셋 하고 내가 두세 개만 찍으라 그랬지. 연속 누르니까 전혀 몰랐잖아.
아, 그만해. 잔소리 그만해.
아, 진짜.
잔소리 그만해.
자기야. 아, 됐어, 알았어. 안 그럴게.
아, 됐어.
아, 형.
삐지고 그래. 미안해.
아, 진짜 왜 그래, 저 여자 진짜.
빨리 와.
열받게 구네.
아,
그래도 어?
음.
아 이거 나 얘기하고 있는데 먼저 먹으면 어떡해.
아우, 그럴 수 있지.
아이,
어머, 너무 맛있다. 이거 그거 뭐야. 아스파라다이스인가 뭐 시킨가잖아. 어.
아스파라거스
음, 아는 척. 어휴. 고기를 좀 잘라주든가 썰어주든가.
먹어야지.
이거 보면 다른 사람들은 딱 자기 입에 들어가기 바쁘잖아요.
하고 있 하고 하고 있잖아 보니까.
맨날 다른 사람들이 막 썰어주고 잘라주고 하는데 됐어.
아 좀 골라 그랬어. 그래 먹어. 이런 자세 좀 고급스럽게 하는 거야. 어? 내 명석이 저기 남편이 저기 고기 고기업자인데. 아이, 아이 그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
아니 뭐 뭐 뭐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이거 한 잔 더 먹으려고요.
네?
이거 한 잔 더 먹으.
아이, 아이, 아이.
왜? 어?
아, 왜 이래 이 여자가 진짜.
왜 그러는 거야 진짜? 왜 이렇게 틱틱거려 오늘?
아니 왜 왜 이렇게 촌스럽게 그래?
뭘 좀, 어머? 촌스러워?
그, 아 그걸 손으로 먹으면 어떡해.
너 평소에 이렇게 안 먹어?
아이 그 우리 집에서 이렇게 먹는 거지. 아 이거, 아이 사도 먹는데. 아씨, 다 떨어지면 어떡하냐.
왜?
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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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가?
지금 지금 해, 해 떨어질 때쯤 지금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지금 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?
응? 어, 어,
어, 내 참.
왜 안 먹어? 왜 이래? 조, 어?
나와 나와 나, 나와서 얘기해. 나 지금 못 참겠어. 나와.
앉아.
나와서 얘기해. 못 참겠으니까.
왜 저래? 네.
아 그만 좀 해.
어? 무슨 소리야? 왜 이래? 아니 자꾸 그렇게 짜증낼 거면 집에 가든가.
아 왜 자꾸 화를 내지 오늘따라?
왜 이래요?
왜 오늘따라 왜 그러지 나한테?
왜 이래 진짜?
어디 소리를 질러? 소리 지르지 마.
하지 마. 왜 그러는데 이유를 말해줘. 왜 자꾸 틸틸거리고 툴툴거리고 그러는데 왜 놀러 와서까지.
쿵쿵하지 마. 무너져 여기.
나 집에 간다 그러면?
집에 가기는 어딜 가. 지금 여기 섬인데 제주도.
왜 자꾸 화를.
아 때리지 마. 아프다. 왜 그래?
오빠냐? 오빠가 진짜 왜 그러는데? 나 진짜 너무 화가 나.
화가 나면 여기 안 던가. 여기 안, 안 던가. 화 시킬 겸.
뭐야?
여기를 왜 앉아?
앉아.
나 자꾸 그럼 갈 거야.
가, 가, 가. 아 열받아.
내가 더 열받아. 저 왜 이래요, 민수 씨? 아, 저 사람 왜 그러냐고 진짜. 아니 오늘 하루 종일 틱틱거리는 거 정말 민수 씨도 봤잖아. 나는 맨날 맨날 저렇게 어디 놀러.
인나야. 이 이벤트를 하려고 아까부터 계속 짜증냈던 거야.
너한테 고백할 게 있다. 내가 사실 너 몰래 사치를 부리고 있었어.
뭐야, 뭐 산 거 있어?
아니, 류인나라는 사치. 미안하다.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. 어느 곳이든 인나만 있다면 그게 행복이죠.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. 어느 곳이든 인나 함께라면 그게 행복이죠. 나 인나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인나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. 나만의 인나, 나의 인나, 인난 사치라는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가는 그대 사치, 인난 사치, 나의 사치. 행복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.